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10년차 주부입니다. 수많은 사연들을 읽으며 진짜 저렇게 못된 시어머니나 시누이가 있을까 싶었는데 제게도 그런 일이 생겨 이렇게 사연 한번 남겨봅니다. 사실 시어머니 이야기는 아니에요. 저희 시어머니는 무뚝뚝하고 투박해서 언뜻 보면 무서워 보이는 건 맞지만 실제로는 속정 깊고 뒤에서 챙겨주는 스타일십니다. 문제는 바로 시누이였죠. 시어머니와 정반대의 성격인 시누이는 처음 봤을 땐 너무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남편보다 8살이나 어린 늦둥이로 자라서 그런가 애교도 많고 말도 아주 예쁘게 하는 사람이었거든요. 지금처럼 시어머니의 진짜 본모습을 몰랐던 신혼 때만 해도 시가만 가면 주눅이 들어 어리버리한 제게 먼저 말도 걸어주고 괜찮다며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던 시누이가 얼마나 고맙고 귀여웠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시어머니와 시누이에 대한 제 평가는 정반대가 되기 시작했죠. 비록 말은 차갑게 하시지만 뒤로는 맞벌이하는 저희 부부를 위해 엄청 챙겨주시는 시어머니와는 다르게 은근히 시어머니와 남편에게 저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를 전하는 시누이를 보며 정말 첫인상이라는 게 무조건 믿을 것만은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제가 대학교에 입학하는 그 해에 부모님을 교통사고로 잃고 혼자서 살아내야 했어요. 물론 부모님 앞으로 나온 보험금을 최대한 아껴 쓰면서 중간중간 알바도 했기 때문에 학업에 지장을 받지는 않았지만 아무리 많은 돈이 있으면 뭐합니까? 정작 중요한 내 부모가 없는데 말이에요. 거기다 저는 외동이라 누구 하나 믿고 의지할 데도 없었거든요. 혼자 밥 먹는 건 어느새 너무도 당연한 일상이 되어버렸고 친구도 별로 없던 저는 이악 물고 우수한 성적과 스펙으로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름 알아준다는 회사에 취업을 하게 되었죠. 남편은 같은 회사 동료가 소개를 시켜줘서 만나게 되었고요. 처음 결혼 이야기를 꺼내러 지금 시가에 인사드리러 왔을 때 얼마나 긴장이 되었는지 짐작도 못하실 거예요. 참고로 시어머니 역시 현재는 혼자세요. 남편이 저를 만나기 불과 몇 년 전에 노환으로 시아버지께서 돌아가셨거든요. 시누이는 지금은 직장 생활하느라 회사 근처에서 자취를 하지만 그때만 해도 한참 취준생 시절이라 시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고요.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처음 저를 본 시어머니는 니들 둘이 마음에 들면 결혼하거라 라는 짧은 말로 결혼을 허락해 주셨죠. 제게 부모님이 없다는 사실은 이미 남편을 통해 전해들으셨을 텐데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도 없으셨어요. 물론 그때는 무표정한 시어머니의 얼굴과 딱딱한 말투 때문에 저를 별로 탐탁치 않아 하시는 줄 오해하긴 했지만 나중에 남편에게 들으니 부모 없이 혼자 열심히 살아온 저를 안쓰럽고 대단하다며 몇 번을 칭찬하셨다고 해요. 그렇다고 제 앞에서 티낸 적은 더더욱 없고요. 오히려 초반에는 시어머니한테 제법 혼난 적도 많은걸요. 제가 살림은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다 보니 잔소리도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이유 없이 혼낸 적은 한 번도 없고 정말 필요하다 싶을 때만 그러셨던 것 같아요.
시가와 저희 신혼집이 걸어서 15분 정도 걸리는 아주 가까운 위치라 결혼하고 시가에 자주 찾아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싫든 좋든 시어머니와 자주 시간을 보내게 되었고 알면 알수록 무뚝뚝한 모습 뒤에 은근히 챙겨주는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요즘 말로 츤데레라고 하죠. 겉으로는 쌀쌀맞게 보여도 뒤로는 이것저것 신경 써주는 거 말이에요. 아무튼 결혼 후에도 저는 일을 그만두지 않고 계속 일을 했었는데 임신을 하고 걱정이 참 많았어요. 왜냐하면 친정엄마도 안 계시니 누구한테 부탁해야 하나 고민이 되는 겁니다. 물론 시어머니가 떠오르긴 했지만 그렇다고 대놓고 말씀드리기에는 아직 많이 어려웠거든요. 근데 제 생각을 눈치챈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이런 상황을 전달했고 시어머니는 이번에도 무심하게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옆에 할머니가 버젓이 살아있는데 무슨 걱정이야. 손주 하나 못 봐줄까봐? 라고 하시며 아무 걱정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죄송하다고 하면서 꼭 용돈은 넉넉히 챙겨드릴 거라고 했더니 되려 역정을 내시는 겁니다. 돈이 필요했으면 밖에 나가서 식당 일이라도 했지 어디 세상 천지에 손주 봐주고 돈 바라는 할미가 어디 있냐고요. 전 당황해서 죄송하다고 말씀드렸더니 또 죄송할 것도 많다고 뭐라고 하시더군요. 저런 식으로 애정 표현하시는 분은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할지는 당황스럽긴 했지만 그래도 감사한 마음이 큰 건 사실이었어요. 이미 어머님에게 매달 30만 원씩 용돈을 드리고 있긴 했는데 그마저도 저희 부부가 출근한 틈에 장봐서 채워주시거나 반찬으로 돌려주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아이를 봐주시면 충분히 보상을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아무튼 전 무사히 출산을 하게 되었고 시어머니의 전폭적인 지원에 힘입어 누구보다도 빠르게 복직을 할 수 있었죠. 그렇게 꾸준히 커리어를 쌓아온 덕에 현재는 남편과 제 수입을 합치면 월 수입이 1,000만 원까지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님께서 욕실에서 미끄러져 넘어지는 사고를 당하셨어요. 바닥에 다 쓰고 얼마 남지 않은 작은 비누 조각이 떨어져 있었는데 그걸 미처 못 보시고 밟아버린 거죠. 너무 갑작스런 일에 당황하신 어머님은 119에 신고를 할 생각도 못하신 채 바로 제게 전화를 걸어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나셨다고 해요. 살면서 어머님한테 이런 전화가 온 게 처음이어서 전 단번에 뭔가 큰일이 났다는 걸 인지했습니다. 부랴부랴 집에 가보니 시어머니는 차가운 욕실 바닥에 누워서 못 일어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도 며느리 앞이라고 아무렇지 않은 척 하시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너무 불편했네요. 표정은 아파 죽겠다는 듯 일그러져 있었지만 끝까지 자기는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그날 저녁 어머님을 병원에 입원시켜드리고 집에 와서 남편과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머님 집을 근처 아파트 단지에 얻어드리는 게 어떻겠냐고요. 남편도 그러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금전적으로 여유가 되겠냐고 대답을 하길래 저는 우리가 지금까지 모은 돈이랑 지금 어머님이 살고 계시는 집 처분하고 모자른 금액은 내가 보태겠다고 했죠. 남편은 너무 고맙다며 제 손을 한참이나 잡고 있었는데 왠지 모를 뿌듯함 같은 게 느껴져서 좋았네요.
그렇게 시어머니와 상의 후 같은 단지 내 바로 옆 동에 20평대 초반의 집으로 이사를 시켜드렸습니다. 시어머니는 대신에 제 지분이 큰 만큼 명의를 제 앞으로 했으면 하시더라고요. 남편 역시 어차피 나중에 물려받더라도 그전까지는 제 역할이 가장 컸으니까 그렇게 하자고 했고요. 그래서 명의는 제 앞으로 하고 이사를 진행했죠. 그렇게 시어머니를 더 가까이 모시고 나니 마음이 한결 편해지더라고요. 시어머니 또한 집이 더 커지고 살기에 좋다고 하시면서 좋아하셨고요. 물론 드러내놓고 표현하지는 않으시고 집이 커서 청소하려면 힘들겠다며 퉁명스럽게 이야기를 하셨지만 얼굴은 이미 만족한 표정이라는 것 정도는 알겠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사정을 잘 모르는 시누이가 어머님한테 무슨 돈으로 이사를 했냐고 계속 캐물었나 봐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미래를 내다보신 건지 별 말씀 없이 그냥 그렇게 됐다고 전부 다 빚이라고만 얘기하셨대요. 그때까지만 해도 모든 게 순조롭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시누이가 결혼하겠다는 충격 발표를 하기 전까지는요. 시누이에게 남자친구가 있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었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빨리 결혼을 결정할 줄은 몰랐거든요. 둘 다 나이도 아직 어리고 특히 경제적으로 한참 부족할 텐데 결혼이라니 좀 의아했어요. 시누이와 시누이 남자친구는 나이 차이가 꽤 납니다. 좀 특이하게도 남자 쪽이 훨씬 어려요. 시누이는 이제 30대 초반인데 남자 쪽은 20대 중반이죠. 물론 결혼을 못할 나이는 아니지만 아무리 봐도 시누이는 그렇다 쳐도 남자 쪽이 전혀 결혼할 준비가 안 된 것 같았어요. 뭐 두 사람이 좋다고만 하면 어떻게 말리겠어요. 거기다 결혼하는데 나이가 중요한 건 맞지만 이미 둘 다 한참 성인인데 말릴 명분이 없더라고요. 집에 인사드린다고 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시누이와 결혼할 남자는 대학교도 졸업하지 않고 휴학을 한 상태에다가 현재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다더군요. 그래도 한 달에 총수입 200은 번다며 또래치고는 잘 버는 편이다 라면서 의기양양한데 뭐라고 반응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저희 식구들이 웃는 얼굴에 침 뱉는 스타일이 아니라 그 자리에서 뭐라고 말은 못했지만 시누이 남자친구가 가고 나서 본격적으로 말리기 시작했죠. 시어머니는 아예 헤어지라는 말까지 하셨어요. 남편이 시누에게 결혼할 돈은 있냐니까 한다는 대답이 그건 대출받아서 하면 된답니다. 남편은 어이없어 하면서 직장도 없는 사람한테 은행에서 미쳤다고 대출해주냐고, 그럼 네가 다 뒤집어 써야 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다고 언성을 높였어요. 그래도 끝까지 결혼을 하고 싶다는 시누이에게 그럼 집은 어떻게 할 거냐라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시어머니랑 같이 살 생각이라는 겁니다. 남편은 미리 상의도 안 하고 엄마 불편하게 뭐 하는 짓이냐고 소리를 질렀는데도 시누이는 아랑곳하지 않고 돈 모아서 나갈 때까지만 같이 살겠다고 하는데 할 말이 없었습니다. 이건 부탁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들끼리 계획 다 세워놓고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거잖아요. 아무리 좋게 생각하려고 해도 참 답답하더군요. 저도 할 말이 너무 많았지만 일단은 참았어요. 그리고 아무래도 미심쩍은 구석도 있어서 남편과 집으로 돌아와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혹시 시누이가 시어머니 집에서 같이 살겠다고 하는 게 어쩌면 그 집을 노리는 거 아닐까 하는 의문을 제기했더니 남편은 그건 아닐 거라 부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누이가 나이만 먹고 철이 없는 건 맞지만 그 정도로 영악한 애는 아니라고 하길래 제가 다시 말을 했죠. 시누이를 못 믿는 게 아니라 시누이 남자친구를 못 믿는 거라고요. 그러자 남편 역시 다시 생각해보니 조금 꺼림칙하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남편하고 한참 상의를 한 결과 시누이를 한번 떠보기로 했어요. 주말에 다 같이 밥이나 한 끼 하자고 불러서 질문을 해봤어요. 결혼하게 되면 정확하게 언제까지 살 건지 생각은 해봤냐고요. 그건 왜 물어보냐고 물어보는 시누이에게. 그걸 알아야 그때에 맞춰 어머님 집을 부동산에 내놓고 같이 살까 한다고 했더니 시누이가 젓가락을 탁 내려놓으며 저한테 따지는 거예요. 엄마 집을 왜 언니 마음대로 하냐고요. 엄연히 집주인인 엄마가 알아서 하는 거지 아무 상관도 없는 언니가 끼어들 문제가 아니랍니다. 그때 시어머니가 끼어드셔서 전부 다 말을 해줬습니다. 명의 자체가 제 앞으로 되어 있으니 상관없는 게 아니다라고요. 그랬더니 시누이는 딱 봐도 굉장히 당황한 기색이 역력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이게 무슨 경우 없는 짓이냐. 그래도 시어머니가 살고 있는 집인데 명의는 당연히 엄마 명의로 해줬어야 하는 거 아니냐며 억지를 부리네요. 남편도 한참 듣고 있다가 시누이가 자꾸 억지를 부리자 명의가 뭐가 중요하냐고 혹시 엄마 집 팔아서 뭐라도 할 계획이었냐 하면서 솔직하게 대답하라고 추궁을 하니 시누이는 그제서야 이실직고를 하더군요. 1년 정도 같이 살다가 눈치 봐서 시어머니를 저희 집에 모시게 하고 자기들은 그 집 팔아서 카페를 차리려고 했다네요. 시누이를 제외한 저희 모두는 너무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아무리 철이 없어도 그렇지 자기 엄마를 내쫓아내고 남자랑 살 생각을 하다니 이런 불효녀가 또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남자의 눈이 돌아도 이건 진짜 아니잖아요? 어머님도 얼마나 어이가 없으셨는지 아무 말도 못하고 한숨만 푹푹 쉬시더라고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그 자리는 일단 마무리했어요. 시어머니는 여전히 황당함이 안 가신 듯 멍한 표정으로 앉아만 계셨고요. 왜 안 그렇겠어요? 자식을 잘못 키워도 한참 잘못 키운 게 명명백백히 증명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상심이 크시겠어요. 남편과 집에 온 저는 오랜 시간을 상의한 끝에 시어머니를 아예 저희 집으로 모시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님께 말씀드렸어요. 차라리 이번 기회에 저희 집으로 오시라고요. 그리고 원래 어머니 사시던 집 처분한 돈은 다시 드릴 테니 그걸로 노후자금 하시는 건 어떻겠냐고 여쭤봤습니다. 어머님은 처음엔 단호하게 거절하시더니 저와 남편 그리고 저희 아들이 다 같이 며칠을 같이 살자고 졸라대니 결국엔 고집을 거그시더라고요. 그 와중에 시누이 걱정을 하시는 어머님께 남편이 완강하게 그러더군요. 저런 거 안고 가는 거 아니라고 말이에요. 자식이라고 힘들게 키워줬더니 남자한테 빠져가지고 자기 엄마 뒤통수나 치려는 건 자식도 아니니까 괜히 품으려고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이고요.
결국 저희는 시누이한테 이러한 결정을 통보했고 결혼을 하던 말던 그리고 그 후에 어디서 지내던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시누이가 이러는 법이 어디 있냐며 따져대더라고요. 남편이 나서서 이게 모두 네가 자초한 일이니까 알아서 하라고, 나이 30이 다 돼서도 효도할 생각은커녕 엄마 등골이나 빨아먹을 생각만 하냐면서 더 크게 호통을 치니 그제야 조용해졌네요. 대신 원래 결혼하면 주려고 했던 1,000만 원은 미리 줄 테니 그걸로 고시원에 들어가던지 아니면 월세를 살던지 알아서 하라고 했죠. 그 후에 시누이의 허황된 계획이 어그러진 걸 알게 된 어린 남자친구도 더 이상 시누이에게 매력을 못 느꼈는지 곧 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당연히 결혼 이야기도 물 건너갔고요. 시누이는 여전히 원래 다니던 직장에 다니긴 하는데 예전처럼 자주 연락하고 그러지는 않아요. 한번 틀어진 사이가 그리 쉽게 회복될 거라고 기대도 안 해서 별상관 안 합니다. 대신 무뚝뚝하기만 했던 시어머니가 어느 날 제 손을 잡고 처음으로 고맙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날 저 울 뻔했네요. 생각보다 시어머니와 같이 사는 거 나쁘지 않아요. 거기다 우리 아들은 저나 남편보다 지 할머니를 더 좋아해서 오히려 질투가 날 지경이라니까요. 사실 요새 올라오는 사연들을 보다 보면 대부분 시어머니에게 고통받는 사연들이 대부분이라 조금은 속상했던 게 있었어요. 고아나 다름없는 저를 편견 없이 받아주시고 아낌없이 속정을 주시는 저희 시어머니 같은 분들도 분명 많을 거라 믿거든요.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분들 역시 꼭 좋은 시어머니 남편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